전남도청 국제협력관 조자옥 농수산 수출팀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남도청 조자옥 팀장입니다.
네, 전라남도 브랜드관을 이곳에 예, 언제쯤 개관하신 겁니까?
네, 작년 십일월부터 전라남도 상표 등록 등을 준비해서 올해 칠월 사일 정식으로 개설했습니다.
네, 어, 이 전라남도 브랜드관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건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이천십칠 년에 미국의 엘에이 인근 풀러튼 한인 마켓에 전라남도 농수산물 상설 판매장을 개설한 이후 현재까지 미국의 여섯 개의 판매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남의 농수산식품 판매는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난 칠월까지 대미 수출은 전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가 성장했습니다. 이를 통해 세계 최대 식품 시장인 미국에서 우리 전남 식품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세계 소비 시장의 온라인화를 지켜보면서 전 세계 온라인 플랫폼 중 가장 점유율이 높은 아마존을 통해 우리 농수산 가공식품을 수출함으로써 안정적인 수출 판로를 확보하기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반응도 좀 궁금합니다.
음. 네.
어떤 반응이 왔나요?
네, 개장 나흘 만에 제품이 동이 나서 추가 선적을 할 정도이고요. 아마존 쇼핑몰에서 전라남도 브랜드관을 운영한다는 것은 다양한 기업들에게 입점 기회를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브랜드 효과도 훨씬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전라남도는 브랜드 인지도를 높임으로써 수출 기업의 매출 증대와 함께 전 세계에 전라남도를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어, 어, 이, 그러면은 이 전라남도 브랜드관에서는 또 어떤 제품들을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음,
네, 아마존의, 아마존 유통의 특성상 일 년 이상의 실온 유통이 가능한 농수산 가공식품을 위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총 스물세 개사 오십일 개 제품이 입점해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유기농 표고 분말과 김 등이 가장 잘 팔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 도에서 가장 비교 우위에 있는 유기농 김, 유자차, 전복, 매실, 고구마 말랭이, 건어물 등 일곱 개를 스타 품목으로 선정해 오늘, 오는 시월부터 순차적으로 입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타 품목은 미국 시장에 맞게 디자인과 용기 등을 철저히 현지화한 후에 집중적인 마케팅을 함으로써 브랜드관의 매출을 견인해가는 효자 상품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아, 그렇군요.
음,
근데 앞서 말하신 것처럼 동이 나기도 하고 이렇게 좋은 반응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미국 신차, 미국 시장 진출이 사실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네, 우리 전남 현지 동포로부터 지적을 받은 적이 있, 있었는데요.
네.
김을 일본어인 노리라는 이름으로 우리 브랜드관에서 판매하고 있다는 거였는데요. 온라인 판매의 특성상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현지 소비자들의 검색 패턴에 맞춘 제품 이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김의 경우 일본이 미국 시장에 우리보다 훨씬 먼저 진출하면서 일본어 상품명인 노리라는 이름으로 홍보한 결과 지금은 아마존에서 김을 구입하는 소비자의 약 오십 퍼센트가 김을 노리로 검색해서 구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우리, 우리 수출 기업은 이런 상황을 감안해 상품을 디자인한 것이었지만 국민들의 정서에는 부합하지 못했던 관계로 즉시 해당 제품의 포장을 변경해서 다시 입점토록 조치했고요. 이 일을 계기로 우리 전라남도 브랜드관이 단순히 식품을 파는 것을 넘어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창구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네, 맞아요. 어, 우리가 더 잘 만들 수 있고 또 우리께 더 좋은 예, 제품들은 우리의 브랜드로 나가야죠.
네.
어, 앞으로의 계획과 목표가 있으시면요.
네, 지난 칠월 말에 미국 현지 운영사가 우리 전남을 직접 방문해서 입점 컨설팅과 상담회를 일주일간 진행했고요. 팔월 삼일에는 도지사님과 온라인 수출 천만 불 달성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지금은 개설 초기다 보니 매출이 크진 않지만 지속적인 제품 입점과 마케팅으로 브랜드 인지도 향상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곱 개 스타 품목을 본격적으로 런칭하는 십일월 이후부터는 성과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스타 품목들을 아마존에 성공적으로 정착을 시키고 내년에 추가적인 제품 발굴과 입점을 통해서 꼭 천만 불 수출 달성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